안녕하세요. 저는 세교청소년부 고등학교 1학년 김하늘입니다. 이번에 1월 24일부터 26일까지 대구 경희대학교에서 진행한 위미션 캠프 주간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수련회를 통해 받은 은혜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저는 이번 외부 수련회를 처음 가봤는데 처음이라 그런지 많이 어색하고 사람도 너무 많아서 불편하고 힘들었는데 첫날 강의 목사님이신 이요셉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이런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번 수련회에서 설교 말씀에 집중해서 꼭 은혜 받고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요셉 목사님께서는 일탈하는 청소년들을 위해 힘쓰셨는데 가장 감동받았던 설교 말씀은 목사님께서 학생들과 예배를 마치고 간식을 먹으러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카운터에서 계산을 하려고 지갑을 봤는데 안에 있던 간식비가 사라져 너무 당황한 나머지 시간이라도 끌려고 아무 카드나 꺼내드렸는데 결제가 된 것이었습니다. 그 카드는 목사님께서 고등학교 때 사회복지관에서 일하고 월급 받았던 카드인데 분명 안에 돈이 없을 텐데 결제가 된 것입니다. 목사님은 굉장히 의아해하며 자리에 돌아와 폰에 문자가 와서 확인해 보니 어느 여자 목사님께서 기도를 하시던 중 하나님께서 이요셉 목사님께 헌신하라는 마음을 주셔서 헌금을 했다는 내용인데 그 헌금이 간식비와 딱 맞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목사님께서 고등학교 때 사회복지관에서 일하던 곳은 헌신해 주신 여자 목사님의 교회에서 운영하던 것이라 이요셉 목사님의 카드를 조회해서 계좌를 알아내 돈을 보낸 것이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 중 이러한 간증을 듣고 저는 하나님께 정말 살아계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녁 집회에는 이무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이무현 목사님의 간증을 들으며 저희 아빠가 많이 생각났습니다. 이무현 목사님의 가정은 목사님 혼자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교회도 안 다녔다고 합니다. 오히려 교회를 가는 목사님을 구박하고 공부도 잘 못하면서 도움 안 되는 교회는 왜 가냐며 소리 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때 목사님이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우리 가족 모두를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면 하는 간절한 기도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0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지금은 어느새 가족 모두가 교회를 다닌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저희 아빠가 얼른 교회에 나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아빠를 보고 가슴이 너무 아프고 안타까웠으며 아빠가 교회에 다니면서 일상생활 혹은 일을 하면서 힘든 일은 하나님께 말씀드리며 들어달라고 기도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고 첫째 날, 둘째 날 기도회 때 하나님께 저희 아빠가 교회에 꼭 나올 수 있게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빠가 교회에 나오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제 기도를 들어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빠를 위해 기도하며 저 또한 하나님께 만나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울면서 기도한 것이 오랜만이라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은혜 받게 해달라고 구원받게 해달라고 애원하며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서 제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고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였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수련회는 다른 수련회와 달리 더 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수련회에서 만난 하나님을 꼭 붙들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